한국치매예방강사협회 대표 강사 장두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선이 몸에 좋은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내 몸을 살리는 건강상식 100이라고 하는 이 책에서 또 발췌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생선을 즐겨 먹는 사람이 심장병에 잘 안 걸린다는 통계가 있다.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보자. 힌트는 지방에 있다. 지방은 체내에서 지방산으로 또 분해가 된다. 지방산에는 포화 지방산과 불포화 지방산이 있는데 분자 구조의 상이함 때문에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각기 다르다. 대규모 추적 조사 결과 포화 지방산을 많이 섭취한 사람일수록 심근경색에 걸리기 쉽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바로 그 포화 지방산이 소고기와 돼지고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반면 닭고기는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몸에 좋은 식품으로 또 여겨져 왔다. 물론 닭고기에는 포화 지방산이 그리 많지는 않다. 하지만은 콜레스테롤 함유량이 많으며 특히 껍질 부분은 소고기와 그 비계보다도 더 많다고 한다. 그렇다면 생선은 또 어떨까? 생선에는 EPA, 에이코사펜타엔산과 DHA, 도코사헥사엔산이라고 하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몸에 좋다고 한다. 이것들은 다가 불포화 지방산으로 또 분리가 되면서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는 또 기능이 또 있다. 이 점이 과도하게 광고가 되어 EPA나 DHA가 들어간 식품과 그 과자가 출시가 되자마자 대단한 그 붐을 일으키던 점은 다들 알 것이다. 그런데 최근 대규모 추적조사를 통해 EPA나 DHA 효과는 일시적인 것일 뿐 장기적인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 또 확인이 되었다. 생선의 몸에 좋은 이유가 사라져버린 것이다. 최근에는 생선에 특별한 성분이 함유된 것이 아니라 그저 육류를 먹지 않는 것이 좋은 것 아니냐는 그 비판적인 견해도 또 나오고 있다. 치매를 예방하는 그 식품 중에는 등푸른 생선이라고 하는 그 생선이 또 있지요. 뭐 여러 가지 좋은 음식이 많이 있겠습니다만 생선 중에서도 등푸른 생선이 치매를 예방하는데 아주 그 탁월한 그 효과가 있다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